우리 식구 다 모였지.
우와!
하이드.
하리도 불어야지, 하리. 이야. 와, 아빠 고마워 해야지.
아빠 고마워.
하율이도 고맙습니다 해야지.
자, 케이크 한 번만 먹자. 아니, 한 번만.
그래. 내가 잘게.
내가 자를 거야? 아빠랑 같이 하자, 이렇게. 자, 어떻게 자를까? 하율 또 할 거야? 여기 끝에 한번 잘라보자.
하율이 혼자 이렇게 혼자 가네, 놀이터에서. 와, 2달 전만 해도 하율이 혼자 못 갔는데. 아, 이렇게 컸어요, 우리 하율이. 오늘은 더 많이 컸지요.
엄마 하위 잡아줘.
오늘은 하율이 잡아줘야 돼.
내가 못 간다.
미끄럼 탈 거야? 기다려. 짜장면 먹는 콩주 은율이 사랑해요 하네.
아이, 바, 하이, 하위.
하율이, 하율이 사랑해요. 하율아, 손으로 먹어. 하율 얼굴 봐봐, 얼굴. 짜장면 뭐 어떻게 먹나 보자. 하율아, 포크로 먹어야지. 은율아, 맛있어요? 많이 먹어?
이름.
<laughs> 하율이 손으로 먹네. 하율이 엄마 봐봐. <laughs> 하율이 맛있어? 아우, 잘 먹네. 아우, 잘 먹네. 맛있게 먹어, 얘들아.
네? 안 돼요. 혼났어요? 엄마가 안 되신다. <laughs> 하나님,
하나님, 잘 먹겠어요.
다 조금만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해주네. 해요.
하율이 손 해야지, 손, 두 손. 아멘.
잘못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버지들. 안녕, 안녕, 해요.
은율이 스티커랑 얘기하면서 논대요.
어머니야?
아니,
아, 저한 거야?
할머니 전화 안 받아, 은율아.
아니, 아니요.
하율이는 아파서 열이 나고 폐염증에 중이염에,
삐, 안녕, 삐,
하지만 옥수수 먹고.
안녕, 애기, 안녕, 애기, 안녕, 애기, 안녕, 애기. 또 네. 하야, 저희 가. 하고 있죠, 언니. 언니 거야, 언니 됐다. 하이, 저희 가요.
나나 무엇이 나나 무엇이 나
마이크 잡고 노래하는 은율이와 하율이.
찍지 말고 찍지 말고 봐야.
네? 보고 있어요, 선생님.
찍지 말고 여기다 놔야 돈이.
네. 아, 네, 알겠어요. 하율이 뭐예요?
와 와! 엄마 어제야 아빠 하루야 어제.
물감놀이 하고 있어요. 하율이 보래요. 하율아. 손에 칠하고 발에 칠하고 옷에 칠하고 얼굴, 하율 얼굴 봐봐. 네, 하율 얼굴 봐요. 은율이 손에 칠하고 무서워. 유령 같아, 은율아. 이거는 물감 그림 그리기가 아니라 말로 표현할 수 없네. 뭐라 해야 하나? 난리다 난리. 재밌어 얘들아? 안 돼! 하율아! 아.
거의 다.
아침 먹고 저렇게 둘이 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하율이 좀 봐.
보보야, 뭐야, 뭐야, 제니야, 야, 보야.
아, 잘한다 하율이. 하율이 춤 잘 추네. 하율이 춤추는 모습. 은율 따라하는 거야 하율이? 하율이 춤이에요, 저 춤은. 오, 은율 잘한다. 하율이 왜 안 해, 하율이?
은율이 예수님. 후, 잘한다, 둘 공주.
존귀 존귀하신 주
언니 봐, 오, 언니 봐, 하율아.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존귀 존귀하신
하율이 왔어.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오, 잘한다.
할렐루야 보좌 위
음식을 만들어줄게.
하율이 잘한다, 노래. 아우, 잘한다, 하율아. 우와. <laughs> 그래? 애틀랜틱 시티에서 은율이 하율이에요. 카지노 돌아다니는데요? 손잡고 돌아다녀요. 아, 아빠 나타났다. 2박 3일 놀러왔어요. 마지막 밤입니다. 은율이 하율이, 아, 친구 같아, 친구. 은율아, 여기 누가 하는 거야, 게임은? 게임은 누가 하는 거야? 아저씨들이 하는 거야? 아, 언니랑 손잡고가 다녀요. 거기 들어가면 안 된대, 하율아. 들어가면 안 된대, 하율아. 우와, 언니 착하다. 어디 가요? 두 공주 어디 가? 여긴 호텔 안에 있는 카지노예요.
은율아 안 돼요. 하율아.
<laughs> 자, 재밌게 놀자, 얘들아.
엄마 저기로 가보자.
바이. 아쿠아리움에 놀러 왔어요. 헉, 니모도 들고 다니네, 오늘이.
예쁨.
니모 볼까, 저기? 니모 숨었어?
이모가 안 나와.
헉, 저기 있다.
엄마.
책에서 똑같아, 니모.
엄마, 근데 니모가 안 나오잖아.
니모 한 마리야.
그래?
응.
한 마리 싫은데.
여기 한 마리 있네. 저기에는 큰 물고기들도 있고. 해파리, 니모에 나온 해파리. 이거는 butterfly가.
아, 가자. 가자, 엄마.
응.
우리 밑으로 갈까?
하이리트 갈까?
아니, 엄마. 우리 5월 가자.
그래. 오, 저거 좀 찍어봐야겠다, 오늘.
해도 갈까?
이리 와봐. 우리 나중에 보여주게. 우와, 가오리도 있어요. 자, 큰 물고기도 있고. 왜?
나 저거.
팝콘? 잠깐만.
Please.
거북이 할아버지인가? 거북이 아저씨 숨어있네.
Please.
플리즈? <laughs>
Please.
그래, 알았어, 은율아.
Yeah. Oh, I like you. Oh, yeah. Please.
알았어, 은율아. 팝콘 사줘? 그래, 팝콘 먹자.
Yeah.
끝나.
나 엄마
<laughs> 춤추는 거 좀 찍으려고 했더니 춤 안 춰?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어. 엄마 TV.